이번 영상은 30대 여자가 첫 차로 선택한 <laughs> 이런 거 하지 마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은 또 저희가 오랜만에 여성 출연자분을 모셨는데 저희 이제 파트너 업체 대표님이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Motline이랑 같이 일하고 있는 저희 회사 많이 홍보 부탁드릴게요. <laughs>
<laughs> 프로보이스라고 저희가 이제 성우 더빙할 일이 있어서 의뢰를 했다가 또 사무실이 또 마침 판교에 계셔가지고 차를 또 은근히 또 좋아하세요.
좋아해요. 예쁜 차는 좋아해요.
그리고 이게 또 첫 차예요. 제네시스 G70을 첫 차로 샀다는 거. 이거는 쉽지 않은 일이에요. 남성분들 중에서도 운동 성능을 보시는 분들이 타는 차인데 어떻게 이 차를 선택하게 되셨나요?
네. 저는 사실 첫 차를 선택하는 기준이 예쁜 디자인, 컬러감 이런 것들이 좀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디자인 기준으로 제네시스 G70 그리고 미니 쿠퍼 D.
왜 미니 쿠퍼는 디젤로 보셨어요? S로 안...
일단은 그것도 디자인만 보고 이거 이쁘다 <laughs> 이렇게 해서 그게 디젤이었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네. 그래서 이제 그 두 개 중에서 선택을 했는데 제네시스 딱 보자마자 디자인이 스포티하면서도 예쁘고 약간 럭셔리하면서도 우아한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자.
네, 그리고 이제 특히 그 앞에 페이스 라인이 이제 mesh crest grille이라고 하나요? <laughs> 아, 이거는 이제 찾아봤죠.
어디서 인용하셨어요?
네, 네, mesh crest grille이 예쁘잖아요.
찾아보셨어요?
이렇게 G70이.
이게 수입차와 경쟁하는 브랜드예요. 이제 3 시리즈나 C클래스 요런 거랑 그래도 많이 동일선상에서 보시는데 제네시스라는 브랜드의 이미지는 우리 사장님한테, 대표님한테는 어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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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8년도에 또 어워드를 받았더라고요, 해외에서.
네네. 그런 게 중요해요?
<laughs> 네. 아, 그럼요. 그런 게 중요하죠. 그런 그 전문가들, 전문 기관에서 약간 평판이 좋은 것도 좋고, 사실 저희가 제네시스 하면은 그 현대에서 좀 고급 라인으로 좀 기획을 해서 보시면은 이런 내부 인테리어 이런 것들이 굉장히 고급지게 되어 있어요.
네네. 네. 네. 이거 근데 그렇게 고급 라인 좋아하시면서 이거 거의 깡통 같은데요? <laughs> 네네.
저는 있는 상태의 날것을 좋아합니다. 날것이 이미 고급지기 때문에 여기서 뭘 더해서 약간 더럽히고 싶지 않았어요.
더러워지는 거다?
네.
그죠?
<laughs> 네.
근데 이게 기본이 개념이 좀 다를 수도 있어요. 네, 이거는 기본은 좀 깡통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얘네가 정말로 신경을 쓴 옵션을 보려면은, 예, full up을 해야지 정말 얘네 진가를 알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될까요?
아. 네. 네네. 아, 한번 고려해 볼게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가장 마음에 드는 게 어떤 부분인가요?
내비요. 내비게이션이 일반 내비게이션이랑 다르게 검은색, 브라운, 그리고 그레이의 색감으로 제네시스 그 컬러감으로 만들어진 내비게이션이에요.
그래요?
네, 약간 골드 톤으로, 골드와 블랙 톤.
아, 요 tone and manner가 좋다.
네, 네,
요 차를 사셨으면 이게 이제 마력이 250마력인가요?
네,
그 마력을 충분히 느끼시고 다니시나요?
네. 그 고속도로 탈 때 스포츠 모드로 하고 120을 딱 밟으면, 아, 120 밟으면 안 되지.
네. 네네. 아니, 뭐 밟았어요. 밟은 건 어쩔 수, 예, 밟은 건 어쩔 수 없어요.
고속도로, <laughs>
<laughs> 예, 예, 밟은 건 어쩔 수 없어요.
그래요? 아, 그래요? 그 스포츠 모드로 딱 하면은 촥 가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
네. 네.
그 무슨 마치 말을 탄 듯한 느낌?
네.
말이 아니지만 말과 같은 빠름을 느낄 수 있다.
아, 이게 수준이 너무 높아서 제가 못 따라가겠네요.
아우, 네,
본인이, 아, 내가 이제 차를 사야겠다 마음을 먹고, 어떤 프로세스를 딱 밟고 차를 샀나요?
네.
그 다음부터, 네, 마음을 먹었다.
내 차를 사야겠다. 예쁜 걸 사야지.
네.
그리고 빨간색 차를 꼭 사야겠다.
네.
조금 비싼 라인의 외제차 아니면 제네시스 G70.
네네.
이때 이제 제네시스 G70에 대해서 남편이 추천을 해줬죠.
아, 남편분이?
디자인이 예쁘다.
아,
그리고 이제 그거랑 소나타 신형 새로 나온 것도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소나타가요?
네, 소나타 신형도 레드가 있다.
네네.
그래서 옵션을 줘가지고 G70을 딱 보자마자 너무 예뻤어요.
네네.
그냥 옆 라인도 G70 문 딱 열 때 바닥에 제네시스 해가지고 제네시스 마크 이렇게 뜨거든요.
네. 네네.
바닥에.
네네.
그 거기서부터 문 딱 열고 들어왔는데 인테리어가 진짜 너무 고급진 거예요.
네네. 지금 요 깡통이,
그럼요. 네, 그래서
혹시 낮에 봤어요? 아니면 어두운 밤에 봤어요?
밤에. 네. 근데 밤에 여기 이렇게 불빛들도 되게 뒤에도 박히고 이래서 너무 예뻐가지고 아, 그냥 다른 거 안 보고 이거 사야겠다.
네네네. 그렇죠. 네네. 차를 고르는 그 과정 속에서 그 남편분이 도움을 주시긴 했지만 거의 본인 주도적으로 모든 걸 결정하시네요.
네. 그럼요. 제 차니까요. 네.
본인 돈으로 산 거예요, 혹시?
그럼요.
아, 남편은 1원 한 장 안 보태주셨어요?
그럼요.
와, 멋있다. 야, 이거는 진짜. <laughs> 아니, 당연한 거죠? 어떻게 보면.
당연하죠. 남편과 제가 다 각자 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남편분이 차 살 때도 네가 알아서 사라.
아, 남편은 결혼 전에 샀는데, 예, 만약에 이제 사겠다고 하면은 보태줘야죠.
네. 네. 아, 결혼 전에 샀어요? 아, 보태줄 거예요?
네, 사랑하니까?
네. 와. <laughs> 그래도 꽤 많이 거의 10,000km 정도 타셨는데, 그쵸?
네, 네.
가장 이 차를 탈 때, 만족도가 제일 컸을 때가 언제였어요?
가장 만족스러웠을 때는 제가 빨간색 차를 산 이유이기도 한데 주차장에서 이제 차를 찾을 때 빨간색 그 제네시스 이쁜 디자인을 봤을 때 그냥 보편적인 사람들이 좋아하는 디자인과 좋아하는 예쁨을 추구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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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지?
뭔 소리야? 이제 가장 좀 아쉬웠을 때, 이 차를 타고.
아, 아쉬웠을 때.
네.
아쉬웠을 때는 그 트렁크인데요.
네.
제 트렁크가 아까 보셨겠지만 진짜 깨끗해요.
네네. 네네, 맞아. 하나도 없더라고요. 지금.
네, 그게 트렁크가 전동이 아니라서 그리고 트렁크 열릴 때 팍 팍 열린단 말이에요.
네.
되게 입 딱 벌리듯이 무섭게 열려가지고 그런 느낌이 싫어가지고 그냥 트렁크 자체를 아예 안 써요.
네. 네.
트렁크가 조금 개선이 됐으면 좋겠어요. 전동으로 되거나 아니면은 아, 그런가요?
전동. 그것도 이제 옵션이니까 아까 예, 뭐 날 것을 좋아한다고 했단 말하고 또 <laughs> 네네.
아, 저는 익는 상태의 날 것을 좋아합니다.
아주 상반되는 얘기를 하고 계시니까.
그렇구나. 네네. 옵션을 달아야겠군요.
<laughs> 그럼 이제 운전하신 지는 이제 오래는 안 됐지만 이제 여성 이제 운전자로 첫 차를 사서 이제 10,000km 정도 탔잖아요.
네. 네네. 네. 그럼요.
우리나라 어떤 이제 운전 문화가 가장 좀 아쉽나요?
이거는 말씀을 드리고 싶긴 한데, 아, 그래요?
말하세요. 네, 말하셔도 돼요.
서울 가면은 진짜 막 빵빵 엄청 심하고
네네.
창문 열고 쳐다보고 막 그래요. 네.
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사실 뭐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누구나 길을 잘못 들어설 수 있거든요.
네. 네네.
초행길이면. 그럼 그런 것에 대해서 좀 이해해주고 좀 서로 양보하고 이러면은 굉장히 매너적인 문화가 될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이 많이 아쉽죠.
네네.
근데 또 이해는 하는 게 서울에는 차가 많잖아요.
그렇죠.
밀집이 많이 되어 있으니까 또 다들 바쁘고 주거 지역하고 좀 다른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이거 연비는 어떤가요?
연비 안 좋죠. 연비 보통 6에서 9 나오는 것 같아요.
어우, 또 이렇게 심플하게 뭐 굳이 내가 너무 많은 걸 안 보고 디자인 하나만 보고 사는 거, 예,
네. 무서워.
요런 심플함이 가끔은 필요하다.
네.
예.
맞아요. 너무 남자를 볼 때도 너무 많은 걸 보지 말고 내가 원하는 포인트가 있는 사람을 볼 때도 그렇고.
아, 좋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성우 톤으로.
네. 차 살 때 심플하게 생각하세요. 내가 원하는 디자인, 내가 원하는 성능. 딱 한 가지만 심플하게 보고 사시면 됩니다.
아, 너무 부끄러워요.
아니, 잘하시는데 뭐가 부끄럽습니까?
아닙니다.
어찌됐든 오늘 또 이렇게 어려운 또 시간이었을 텐데 최선을 다해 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감사하고 저 일도 의뢰를 한번 잘 좀 해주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저희 어필 하나 해도 되나요?
네. 많이 하지 않으세요?
아, 그래요?
하세요. 예, 하세요. 예.
네, 저희 프로보이스는 저 빼고 모두 프로 성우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많이 이용해 주세요. <laughs> 네.
성우 필요하신 많은 업체에 계신 분이나 개인분들, 예, 여기 뭐 메일 주소 띄워드릴게요.
네.
뭐 메일로 하면 되죠?
네, 네, 좋아요, 좋아요.
예, 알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마지막에 왜 목소리 떨었어요?
왜 떨었냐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해요, 그러면.
아니요. <laughs>